묘쿵, 스노쿵, 디디,
자쿵! 디노쿵! 디노 티비입니다.
디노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테스입니다. 오늘 저희가 무엇을 할 거냐면 바로바로바로 아이들 히어로즈 신서버 들어가겠습니다. 스노디언님도 있고요. 와주시세요.
짠!
우리는 우리는 신서버 오늘 <clears throat> 아이들 히어로즈 개방해서 이천이십 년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첫 번째 신서버죠. 오늘은 일월 이일, 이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몇 시죠?
이 분 이게 더 느려.
여기 지금 일곱 시 삼십 분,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정도입니다.
삼십오 분.
제가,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 이천이십 년 첫 신서버가 열리면 새롭게 시작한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일월 이일 드디어 처음 신서버 팔백십일 서버가 제 생각에 한 일곱 시쯤에 열린 것 같아요. 그 전까지 제가 한 번씩 체크해봤는데 없었다가 좀 전에 생겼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면 팔백십일 서버에서 캐릭을 생성하는 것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맞습니다.
자, 그럼
계속 출발!
출발!
피디. 자, 서버.
자, 잠깐 서버를 바꾸겠습니다.
서버.
서버는 맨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러면 팔백십일
칠백이십이부터 팔백십일.
네, 계속 올립니다. 자, 팔백십일 서버예요. 지금 오늘 일월 이일 터치합니다.
이거 터치.
새롭게 만듭니다.
확인!
확인!
클릭하여 게임을 시작.
네, 게임을 시작합니다.
신서버에서 여러분도 만날 수 있겠군요.
네. 근데 이게
한 이틀 지나면 고수 나오는 거 아니야?
네, 됐습니다.
처음 안 왔는데 나?
처음 하면은 처음, 처음이야, 이 서버는.
아이, 서버는 처음이지.
야, 디노쿵으로 저희는 만듭니다. 자, 디노쿵 계정은 제가 효과적인 과금을 할 거예요.
디노쿵.
그리고 스노쿵 계정도 만들 건데 그거는 무과금으로 게임을 합니다.
기본 소환하는 거 아니에요.
네, 기본 소환하는 거 하나 하고요.
영웅,
네, 영웅 소환하고요.
삼성,
네, 처음에 튜토리얼 단계에 일단 디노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 이천이십 년 아이들 히어로즈 신서버에서 하려는 이유가 지난번에도 얘기 드렸지만 저희가 유튜브를 작년에 이천십구 년 올렸을 때 많은 분들이 네, 아이들 히어로즈 댓글도 달아주시고 가장 조회수가 높았습니다.
아이디 히어로즈.
그래서 올해 한번 새롭게 신서버에서 완전히 새롭게 시작하는 거 한번 연말까지 해서 쭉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걸 준비하면서 제가 공식 카페를 통해서 많은 팁들을 좀 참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음, 월카, 월카 유저라고 하죠. 그,
월류.
네, 매월 하루에 다이아를 얼마씩 주는 그걸 월카라고 하는데, 그거하고 그리고 또 미니, 아, 그게 핫패키지라고 부르죠. 보통 월카 핫패키지인데 그거랑 미니 핫패키지, 그거는 천 원짜리인가 있습니다. 그거, 그거 두 개를 할 거고요. 추가로 해야 되는 게 제가 요 튜토리얼 끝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게 튜토리얼 중에는 안 나와서, 아시다시피 튜토리얼은 설명하는 대로 아주 기본적인 처음 요런 요런 것들 간단한 설명 정도 시작됩니다.
맞습니다. 레벨업 할 때 원래 모션이 근데 바뀌었는 느낌이.
좀 <clears throat> 맨 처음 시작했을 때랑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저희가.
잠깐 로비.
네, 이렇게 출석까지 받고요.
도끼. 출석. 어, 출석. 어, 벌써 오성 받았어. 노마는 언제 주는 거지?
노마는 계정 신청 등록하기를 하면은,
했는데. 바로 받았네.
네, 요거 계정을 등록해놨기 때문에 저희가 다른 서버에 이렇게 주는 거고요. 노마를 페이스북 팔로우하고 요거는 누르면 바로 주는 겁니다. 요거 그냥 바로 나가면 됩니다.
바로 나가면 돼.
요렇게.
이, 이 게임, 게임들은 그냥 이런 거 누른 다음에 바로 나가도 얻어지더라고요.
자, 보시면 바로 받아줬죠. 요렇게. 요거 꼭 기억해 놓으시고요. 트위터 팔로우하기 요것도 그냥 누르고 뒤로 갑니다. 자, 그러면 바로 받아지죠.
이건 내가 맨 처음에 방법 왔을 때 게임이 이상한 건 줄 알았다.
네, 맞습니다. 출석 보상 이렇게 받아주고요. 오늘 일월 이일인 거 보이시죠? 일월 이일입니다. 서버 오픈 보상 일월 이일 날 오픈했다는 거 보여주고 있고요.
노마 있으면 뭐 엄청 쉽게 다 깰 것 같은데.
처음에는 노마가 좋죠. 그런데 저희가 이 디노쿤 계정 보셨다시피 디노쿤 계정입니다.
노마로 바, 뭐 이거 어떻게 얻어?
자, 특수 아바타로 일단 바꾸고요. 새해, 새해 여기 초보자 훈련 캠프인가? 어딘가에서 줬어.
아, 이벤트.
음. 자, 효과적인, 효율적인 과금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특권, 다이아 펀드, 다이아 펀드도 브이아이피 점수를 주기 때문에 하라고 하는데 저는 일단 요거는 천천히 하겠습니다.
다폰.
얘는 어차피 한 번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건 천천히 하고요.
어,
하고 핫패키지 요겁니다. 요거 만 천 원.
뭐가 좋은 거야?
삼십 일 동안 매일 다이어를 주고 브이아이피 칠백오십 점을 주죠. 요거를 일단 결제를 합니다.
자,
자, 핫패키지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미니 핫패키지 이천사백 원 요것도 합니다.
결제 완료.
자, 미니 핫패키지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매일매일, 자, 보시죠. 월카, 월카드 보상, 그래서 월카라고 하죠. 월카드 유저가 됐습니다. 네, 받아줍니다. 그리고 미니 월카드 받아주고요. 우선 딱 요렇게 두 개만 합니다. 그러면은 브이아이피 레벨 이가 되죠. 네, 브이아이피 레벨 이가 되면은 혜택이 뭐 요렇게 쭉 있다는 거. 영웅 최대 소지도 늘어나고요. 근데 보통 브이아이피 오 정, 오였나 사 정도 되면 좋다고 하던데, 음, 우선은 요렇게 딱 두 개만 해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신서버라서 엄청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죠. 제가 길드를 곧 만들겠습니다.
로마?
그런데 우선 일월 이일 지금 시작하는 거, 그리고 효율적인 과금 패키지, 다이아 펀드도 좋다고 하니까 꼭 하긴 할 거고요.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그리고 핫패키지, 미니 핫패키지 두 개를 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핫패키지랑 미니 핫패키지.
그리고 이벤트, 사실 이벤트에 가면은 어, 제가 알기로 어떤 거였더라요? 월간 이벤트 쪽에 보시면 월간 축제라고 있습니다. 요것도 꼭 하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좀 플레이하면서 어차피 내일 일월 삼일 그 신규 영웅, 영웅이 나오는데 그거 좀 보고 요거는 해보겠습니다.
신규
네, 신규 영웅이 나오죠.
신규 영웅.
신, 예, 신, 새로운 영웅이 나온다는 겁니다. 각 진영별.
신규 영웅.
우선은 저희가 처음에 영상에 알려드렸듯이
근데 이거 얻기 쉬운데 왜 준 거지?
퀘스트, 처음에는 얻기가 어렵거든. 그리고 요런 거 브이아이피 레벨 이 되면은 요 아이템도 줍니다.
이거 한 방에 다 죽는 거 아니야?
자, 이렇게 받고요. 우선은 퀘스트부터 시작해서 자, 요런 것도 다 받아주고요. 저희가 좀 쭉쭉 진행을 해서 길드를 만들게 되면은 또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피디 맞습니다.
그럼 일단 아이들 히어로즈 첫 번째 서버 팔백십일 번 여기서 시작을 하게 됐다는 거를 오늘 영상에서는 네, 알려드리고요.
일 팔백일 일.
그러면 다음 영상까지 조금 더 길드 만들고 육성을 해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그럼 여러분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
아이들 히어로즈 재밌다.
아이디 결합제.